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. 한문철 변호사의 교통사고 솔루션. 이 시간 진행의 한문철 변호사입니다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얼마 전에 법원에서 무죄 선고된, 음주운전에 대해서 무죄 선고된 모 개그맨 사건, 경찰이 음주운전의 증거로 제시한 것은 위드마크 공식입니다. 위드마크 공식이라는 것은 사람이 어떤 술을 얼마만큼 마시면은 그 알코올 농도가 사람의 몸속에 들어가서 시간이 얼마만큼 지나면은 몇 퍼센트 정도의 알코올이 남는다. 이게 이제 위드마크 공식인데요. 혈중 알코올 농도라는 것은 사람의 몸에 피가 있죠. 그 혈액 속에, 사람의 혈액 속에 알코올이 몇 퍼센트 들어있느냐, 그걸 갖고 판단하는 겁니다. 사람의 몸에 피가 얼마나 들어있을까요? 물론 몸집이 큰 사람은 더 많을 거고요. 피 속에 알코올이 몇 그램 들어가 있느냐, 그 농도를 계산해서 0.05% 이상이 된다고 그러면 처벌하는 거죠. 그런데 그 개그맨은 소주, 도수 높은 소주를 거의 한 병은 조금 안 되는 것 같고요. 또 생맥주를 한 잔 마시고 그랬으면은 0.1%보다는 높은, 0.1%면 면허 취소 수치입니다. 0.15%에 가까운 정도의 수치로 그렇게 파악을 한 겁니다. 그런데 법원에선 무죄 선고됐어요. 그 이유는 쉽습니다. 술 마셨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. 판사가 생각할 때도 마셨던 것 같다. 그리고 술 마신 상태에서 운전한 게 맞는 것 같다. 하지만 과연 술을 얼마만큼 마셨는지 나는 모르겠다. 언제 어떤 술을 얼마만큼 마셨고 그 사람의 몸무게가 몇 킬로그램이다. 요거만 파악되면은 위드마크 공식에서 계산할 수 있어요. 하지만 언제는 나왔죠. 술 마신 시간이 나왔으니까. 그리고 어떤 술도 나왔어요. 도수 높은 소주하고 생맥주하고. 그런데 얼마만큼 마셨는지 과연 증거가 있었을까요? 그 술을 그 개그맨이 얼마만큼 마셨는지가 명확하면 그럼 유죄가 선고될 수 있었는데 그에 대한 증거가 없었다는 겁니다. 왜 증거 없었을까요? 다음 시간에 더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이 프로그램은 팟캐스트와 유튜브를 통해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.